집, 그 이상의 행복을 거래합니다. 안녕하세요. 정관신도시 소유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동일스위트 일 차 서른세 평 D타입 쓰리베이를 소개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로 십 년차 천칠백오십팔 세대이고요. 정 열아홉 개 동으로 이루어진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왼편에는 거울, 오른편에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저층이지만 필로티층이라 현재 층수보다는 조금 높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관초 배정으로 신호 없이 단지에서 학교까지 안전하게 등하교 가능하답니다. 거실 발코니 기준 남동향이라 햇살 또한 가득한 집입니다. 발코니에서 바라보는 거실이고요. 주방과 거실이 간섭 없이 트여있는 구조라 체감상 넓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거실과 맞닿아 있는 주방으로 가보실게요. 주부들이 일반적으로 선호하는 디귿자형 구조입니다. 육 인용 식탁 배치 가능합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광파 오븐, 식기세척기, 주방 티비, 한 구짜리 하이라이트, 칼 도마 살균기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 세탁실입니다. 현 세대 세탁실 타일로 교체해 두었고요. 곰팡이 없이 잘 관리된 세대입니다. 거실을 지나 이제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안방에는 최초 분양 당시 빌트인 되어 있던 붙박이장 겸 파우더룸 그대로 부착되어 있습니다. 안방 평수 대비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티비 사이즈로 빌트인 되어 있지만 간혹 큰 티비를 설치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세대는 빌트인 구조 변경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별도의 베란다 있고요. 안방 베란다 벽체 타일로 변경해 두었습니다. 바닥 타일 또한 깨끗하고요.
베란다에서 보는 조망은 거실과 같은 조망입니다. 저층이지만 트인 동광거리에 남동향이라 일조권이 좋아 화초 키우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공간이 화초가 쑥쑥 자라기에 안성맞춤인 공간인 것 같습니다. 베란다에는 물품 보관용 선반 빌트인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로 가보실게요. 파티션으로 분리된 샤워 부스 있고요. 세면대 상하부 수납장이 있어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습니다. 동일스위트 일 차 서른세 평 각 방마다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다는 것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커뮤니티 시설 운영이 중단된 상태지만 단지 안 수영장, 사우나, 골프 연습장, 헬스장 등 꼭 필요한 커뮤니티 시설이 있어 많은 편리함을 준답니다. 첫 번째 자녀방입니다. 전창이 아니라 반창이라 침대, 옷장, 책상 등 가구를 배치하기에 불편함이 없을 것 같네요. 곧이어 보실 두 번째 자녀방 또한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조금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일스위트 일 차 아파트 오늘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오일 기준 시세는 동일한 평형대 입주 가능한 매물을 비교해 보았을 때 매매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까지 나와 있고요. 전세는 이억 팔천만 원에서 삼억까지, 월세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차이 백에서 백십만 원 정도입니다. 거실과 바라보는 뷰가 같은 두 번째 자녀방입니다. 첫 번째 본 자녀방보다는 조금 더 큰 사이즈고요. 이어 욕조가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 위 선반 설치되어 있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랜 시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유튜브 촬영 문의 주시면 언제든 최선을 다해 응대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